네, 반갑습니다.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자, 이번 주도 변동성이 큰 시장이었죠. 주말 사이 반등 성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사백오십 달러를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요, 제가 시월 내내 말씀드렸던 가격이 있어요. 바로 사백삼십 달러입니다. 자, 이 가격에서 일 차 지지선이 확보됐기 때문에 신규로도 추가로도 좋다. 그러니까 시월달 변동성이 큰 이 구간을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사적인 신고가거든요. 그래서 천 달러까지는 끌고 가도 되는데, 자, 최근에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일론 머스크가 이 플라잉 카, 로드스터 관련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 반등 성공을 했고, 제가 이제 주말 영상 올려드리는 것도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새벽까지 미증시가 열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궁금할 내용들 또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제가 목감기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맹맹한 거 이해해 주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이 신고가 구간에서 하락이 시작됐고, 그리고 자, 여기를 한번 돌아가 볼게요. 가격적으로 사백삼십 달러에서 하락이 굉장히 강하게 시작이 됐어요. 자, 이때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락의 폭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이 가격을 지켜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매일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럼 반대로 여길 지켜줬죠. 그럼 세력들의 의도는 뭐예요? 자, 결국 이 매도가 강한 자리를 매수로 이겼다라는 겁니다. 힘의 방향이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제가 또 하나 다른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제 전업 투자를 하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힘든 게 사실은 이 매매할 때 심리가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모든 주식 투자는 심리 싸움인데, 여기 조금 더 가서 우리가 기준을 가지고 매매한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테슬라도 제가 최근에 매수존, 자, 이런 자리에서 저점이 잡히니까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다. 자, 이때는 평평하게 진행되다가 상승 각도가 가팔라지죠. 그러면서 이 매수존이 우상향으로 지금 상승 각도가 어떻습니까? 힘의 방향은 우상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자, 이때도 보시면은 여기서 매수존에서 지지가 나오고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자, 그 다음에 매도존, 저항이 강할 때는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세력들의 시그널 닿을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매수존에서 매수를 하고 쭉 끌고 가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은 오늘도 영상 뒷부분에 조금 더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제 우리 테슬라 주주분들 저 역시 마찬가지고 십일월 육일 다음 주죠. 일조 달러 보상한 그 다음에 일론머스크 개누회사 엑스에이아이에 투자를 할 것인가. 자, 이 표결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목요일에 느닷없이 캘퍼스라고 하는, 자, 지금 이 기관이라 볼 수 있어요.
머스크의 일조 달러 보상안 어느 정도 좀 반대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요일에 주가가 빠졌다가 자, 어제 플라잉 카 소식 때문에 또다시 주가가 급등하는 변동성 장세인데, 간단히 살펴보시면은 기관 투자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기금이 테슬라 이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오백만 주 정도 들고 있는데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너무 권력이 집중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반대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자, 또 다른 플로리다 퇴직연금 업계 다른 이 기관들은요, 무슨 얘기 했냐면은 지금 대담하고 성과 중심의 인센티브 구조다. 이거 통과된다 해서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일조 달러 보상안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열두 가지의 옵션을 달성해야지만 주는 겁니다. 달성하지 못하면 안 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가장 큰 핵심이 로보택시 옵티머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사회가 바보가 아닌 이상 당연히 이 어느 정도 달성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봤겠죠? 자, 그래서 사실상 이 보상안을 통과시켜야지 일론 머스크가 자, 내가 이거 통과되지 않으면 나 테슬라 떠날 수도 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지분 십삼 퍼센트인데 이렇게 되면, 달성하게 되면 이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지면서 본인의 힘이 더 막강해지고, 그럼 의사결정에 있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유명 이제 인기 있는 팟캐스트 조로건이라고 하는 뭐 유에프씨에서 해설도 하고 있는, 자, 여기 팟캐스트 출연해서 무슨 얘기 했냐면은 그 다음날 기가 막히게 테슬라의 로보, 로드스타, 자, 하늘을 날 수 있는 데모 버전을 올 연말에 내가 보여줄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주주분들이 지금 테슬라 하면은 뭐 전기차 당연히 우리 이 코어 핵심 사업이고요. 자, 로보택시 지금 잘 되고 있죠. 그리고 내년에 사이버캡이라든지 옵티머스 양산까지. 자, 이건 뭐냐면 미래 성장 먹거리가 아직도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사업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일조 달러 보상안 지분 확보가 중요한 시점인데, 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으니까 일론 머스크가 지금 팟캐스트 출연해서 무슨 얘기 했냐면은, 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 결국 새로운 버전의 로드스터 내가 연말에 공개를 하겠다. 자, 이건 뭐냐면 데모는 한번 보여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 첫 번째 일 세대 로드스터 생산이 이천십이 년에 중단이 됐고, 다시 이천십칠 년에 차세대 로드스터 공개를 했지만, 이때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이 양산이라든지 이 로드스터를 확장하지 못했거든요. 자, 그런데 앞으로 뭐 하늘을 나는 자동차라든지 뭐 여러 가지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될 건데, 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상징적인 코멘트를 했다라는 것은 자, 그만큼 테슬라 주주들한테 계속해서 힌트를 주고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렇게 연말 안으로 내가 보여줄 건데 실제로 이 로드스터 배터리 관련해서 즉 엔지니어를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뭐 양산이라든지, 자, 보시면은 로드스터 보이시죠? 양산을 기대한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아직은 디자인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필요한 엔지니어들 뽑고 있다. 자, 시작이다 이제. 그러면 이게 또다시 나중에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이러한 재료 그리고 뭐 일론 머스크의 코멘트 여기에 다 힌트가 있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는 건데, 자, 결국 에프에스디와 옵티머스에서 승부가 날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뭐 이거는 여담이긴 하지만 사이버캡 출시를 앞두고 빨리 속도를 내야 되는데 미국 이 교통안전국에서 이 페달 없는 사이버캡은 핸들도 없고 페달도 없거든요. 자, 이거를 계속해서 딴지를 걸고 있으니까 벤 올름 의장이 그러면 내가 이번에 뭐 페달도 할 수 있어. 자, 그런 건 우리가 맞춰서 빨리 속도를 내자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에서도 에프에스디를 추가될 수 있다. 가까운 미래에 런칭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자, 지금은요, 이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이 미국, 캐나다 최우방국입니다. 멕시코 최우방국 붙어있죠. 중국, 호주, 뉴질랜드. 자, 몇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아직 테스트조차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직은 지금 조금 더 이 받아들이는데 시간차는 있겠지만 이스라엘에서 이번에 자, 이 에프에스디 확실히 정착시키기 위한 뭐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소식도 나왔거든요. 자, 결론적으로는 이 에프에스디라고 하는 자율주행과 옵티머스라고 하는 로봇 시장을 선점한다면 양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테슬라를 보는 거고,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플라잉카 로드스터 뭐 시제품 연내에 공개하겠다 이런 언급을 통해서 우리 주주들한테 확신을 주고 안도감을 준다라는 것은 사실상 이사회와 일론 머스크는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미국 증시도 도와주는 만큼 우리한테 인생 기회는 미국 증시에 있다. 자, 예를 들어서 양적 긴축을 종료하겠다라고 이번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이 선언을 했습니다. 자, 긴축을 종료를 하게 되면 반대로 돈을 풀겠다라는 거죠. 유동성 장세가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속도 조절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우리 주주분들 테슬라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이것만 체크하시면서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 플러스 알파로 트럼프라는 인물이 임기 삼 년 남았는데, 자, 여기에서 팔란티어라든지 지금 엔비디아도 주가 좋죠. 얼마 전에 우리나라 와가지고 지금 치맥한 사진 또 공개됐죠.
트럼프가 밀어주는 산업과 기업에서 열 배, 스무 배, ten bagger짜리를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미국 증시도 좋을 때 특히 트럼프의 우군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십일월 육일 새로운 버전의 이 옵티머스, 일론 머스크가 등장할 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만큼, 자, 자율주행, 뭐 사이버캡, 그다음에 로보택시, 옵티머스, 아직 주가 상승의 밑바탕이 될 수 있는 성장 모멘텀이 남아있다. 주가 상승에 반영되지도 않습니다. 전기차 하나만으로도 지금 테슬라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새롭게 테슬라를 투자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는 분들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근거, 타점 이런 걸 본다면 짧게 천 달러, 캐시우드가 제시한 이천육백 달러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인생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흔들리는 구간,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기회가 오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런 타점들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테슬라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에 매수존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고요. 자, 앞선 구간 올해 유월, 칠월, 팔월 보시면 매수존 지켜주면서 반등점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런 기준을 좀 가지고 있는다면 매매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매수존 올라타면 매수, 매도 좀 밑에선 기다려야 돼요. 자, 대표적으로 제가 네 시간 봉 힌트를 좀 드렸죠. 최근에 네 시간 봉을 보니까 테슬라, 뭐 미국 주식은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이 조금 더 정확합니다. 자, 네 시간 봉에서 반등점이 잡혔고 매수존을 지켜주고 최근에도 매수존 지켜주니까 제가 이런 근거를 가지고 신규로 좋다라고 말씀도 드렸던 거예요. 물론 추가 매수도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최근에 분위기 좋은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자, 보세요. 매도존, 저항이 강한 밑에서는 기다려야 돼요. 힘이 없는 구간입니다. 자, 이때 사월, 오월 바닥 시그널이 나왔는데, 자, 그 뒤로 매수존을 올라타고 나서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 있죠. 자, 이뿐만이 아니죠. 에이엠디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도존 밑에서는 기다려야 돼요. 바닥 시그널 나올 때까지. 그 다음에 매수존 올라탈 때 매수해도 충분히 우리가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엠디 같은 경우도 최근에 분위기 좋죠. 백 달러 이 부근에서 단숨에 이백오십 달러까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노려봐야 될 것은, 테슬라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쭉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 플러스 알파로 트럼프 정책주에 집중해야 우리가 이 트럼프 임기 기간 내년에 또 중간 선거 유동성 장세에서 ten bagger짜리 열 배, 스무 배짜리 종목이 나오는데, 자, 바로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바로 트럼프 정책주를 노려야 우리가 사실상 이 자산을 한 단계 level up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대표적으로 트럼프, 트럼프는요, 친가상화폐 정책을 펼치는 사람이죠. 그래서 가상화폐 비트코인 발굴하는 기업 중에 아이렌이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역시나 매도존 밑에서는 기다려야 돼요. 자, 바닥 시그널 나오고 매수존 올라탈 때 이때 불과 십 달러도 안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매수존을 이탈하지 않고 쭉 타고 가죠. 자, 그럼 십 달러 이 부근에서만 샀어도 지금 칠십 달러. 자, 미국 증시는 폭등장, 급등장이 이어질 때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짜리 종목이 나오는데 뭐 대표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팔란티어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신고가 돌파를 했죠. 이백 달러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딱 일 년 전에 십구 달러, 이십 달러였어요. 그만큼 트럼프 말 한마디 방산, 에이아이 방산 기업인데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최근에 좀 힌트를 드렸죠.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양자 컴퓨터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인데 뭐 트럼프 행정부가 지분 인수한다라는 소식 얘기가 나오면서 매도 좀 밑에선 기다렸다가 올라탈 때 매수해서 급등. 자, 이때 불과 삼십 달러 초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뭐 한 종목만 더 볼까요? 리게티 컴퓨터 같은 경우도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이거든요. 자, 제가 실제로 매매한 구간이 바로 여기였어요. 근거는 뭐였냐? 매수존을 올라탈 때. 자, 올라탈 때 분할 매수, 이격이 벌어지면 분할 매도. 자, 이때 십이 달러에서 오십육 달러까지. 지금 미국 증시는요, 지금 다시 또 반등 잡히고 있죠. 자, 미 증시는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열 배, 십 배가 가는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는 시점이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끌고 가되 플러스 알파로 미국 시장에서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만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게끔 제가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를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무료 이벤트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제가 감사의 의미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놨어요. 자, 그래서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뭐 컴퓨터나 핸드폰 똑같습니다. 이 링크가 나올 건데 링크를 클릭하면 바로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주주이신지, 주주라고 하면은 뭐 이백 달러 들러, 들어간 분도 있고 삼백 달러 들어간 분도 있겠죠. 그래서 가격별 전략, 만약에 나는 신규로 진입하고 싶다, 아직은 테슬라 주주가 아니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문자로 좀 대응 전략, 가격 전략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신 업데이트된 소식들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미국 주식으로 내가 경제적 자유, 그리고 이 트럼프 임기 삼 년 동안 텐배거 종목 공략하고 싶다. 뭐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 노려봐야 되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엔비디아 너무 좋으니까 제이 엔비디아, 양자 컴퓨터, 트럼프 정책주, 뭐 원전, 그 다음에 팔란티어 같은 방산. 자, 더블 체크, 중복 체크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세 번 깡통 차고 자, 내가 미국 시장에서 이걸 복귀했다 보니까 훨씬 더 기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주식으로 뭐 짧게 단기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잡아드릴 거고, 그 다음에 조금만 멀리 봐서 일 년, 이 년 뒤에 내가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자, 미국 시장에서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같이 공략하고 저랑 같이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은 분들만 요청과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무료로 이제 미국 주식 정보 받아볼 연락처 공일공 일일일일 뭐 이이이이 제가 예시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작성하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취합을 해서 한 번에 보내드려야 되니까 하루 이틀 걸릴 수는 있어요. 이 부분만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제가 감사의 의미로 같이 달러 벌 수 있게끔 신경 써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이렇게 제출하셔야 신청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월달 변동성도 크고 이벤트가 많은 시월달 끝나고 이제 십일월부터 십이월 연말 랠리, 산타 랠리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존이 버텨주고 흔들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방향성이라는 것은 추세를 정하는 건 메이저 세력이거든요. 이 추세가 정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 천 달러 노려보는 거고, 제가 매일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재료 분석, 타점 분석 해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이 제가 영상 제작할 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종목 분석 올려주신 거 제가 지금 못 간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쯤에 한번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또 너무나 감사드리고, 주식으로 대박나길 저도 응원하면서 감기 조심하시고 주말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